월급 급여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서 어떻게 하지 하고 생각하다가 일억 나왔고요.
음.
저는 항상 금융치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로 바꿨습니다.
<laughs> 어, 어.
네. 집도 사고.
안녕하세요. 창업을 포기시키는 외식 창업 허선생입니다. 오늘은 다른 또 관리자 직원분하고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간단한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서른두 살 오봉집 불당 직영점의 운영을 이제 맡고 있는 양원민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번 달 급여 실수령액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번 달 급여 실수령액이 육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사이.
네. 네. 음, 음. 뭐, 최근에 가장 뭐 flex한 게 있다면?
주식 좀, 그리고 차를 좀 바꿨습니다.
어, 어, 차를 또 할부를 몇 개월 만에 갚으셨다고.
집도 사고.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아, 근데 한 달에 저금은 얼마나 정도 하시나요?
이제는 거의 이제 없고요. 제가 결혼을 했는데 이제 맞벌이 하는 중이라서 삼사백만 원 정도 네, 저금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아, 어, 어. 회사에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 년, 이제 삼 년 차.
음, 이제 삼 년 차. 그러면 보통 이제 회사에서 하시는 업무나 일에 뭐 이런 것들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역할이요.
일단은 뭐 직영점에서 일반 매장 일도 하고요.
음, 음,
관리 운영적인 측면, 인원들도 관리하고요.
음, 음. 그럼 지금 매장, 하고 있는 매장은 매출이 얼마 정도 나오시나요?
매출이 저번 달 좀 떨어져서 일억 나왔고요.
음,
이월 달부터 쭉 올라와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팔고, 일억에서 일억 이천 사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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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잘 되고 있네요. 회사에 지금 삼 년 차라고 하셨는데, 회사에 처음 입사할 때부터 스토리를 좀 알고 싶습니다.
원래는 제가 요식업 쪽에서 계속 일을 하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원래 가게 하고 있던 것도 처분하고 식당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마저도 이제 코로나가 격상되고 하니까 월급 급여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서 어떻게 하지 하고 생각하다가 처음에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입사를 해서 열심히 했어요. 대표님이 이제 여러 가지 제안을 해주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급여도 올라가고 인센티브적인 측면도 있어서 제가 좀 인센티브도 받으려고 좀 노력하고 해서 가게 하나 운영 이제 통째로 맡게 됐고, 그로 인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분에 대한 수익이나 이런 게 나와서 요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대표님 성격이 별로 안 좋다고 들었는데 <laughs> 계속 회사에 다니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돈을 많이 주신 거예요.
아, 네. <laughs> 그럼 그걸 이제 인내할 만큼의 뭔가 보상이 있다. 어, 일하시면서 애로사항이라든가, 뭐 대표님 뭐 괴롭힌다든가, 아니면 고충이 있다는 점.
저는 항상 금융치료를 받고 있기 때문에 크게 그런 크게 문제되지가 않아서.
<laughs> 음. 아, 그럼 감내할 수 있다.
네, 맞아요.
금융치료가. 아, 이제 이공삼공이죠. 이제 젊은 친구들. 외식업에 이제 약간 종사하거나 종사하려고 하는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마디 해주십시오.
요즘에 이제 가게 운영하면서 느끼는 건데, 힘든 일을 하거나 아니면 일을 많이 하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 부담감을 느끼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제 그냥 입장에서는 이제 워라밸을 하고 싶으면 지금 많이 일해야 나중에 그 워라밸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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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지금 나이가 그래도 되게 젊으시고 결혼도 일찍 하셨는데 앞으로 뭐 계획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좀
어, 일단은 이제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저희도 여러 가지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일들이 더 많이 있어요. 그런 거를 이제 잘 해내서 저도 이제 좀 약간 나중에 대표님처럼 될 수 있지 않나.
아, 지금이라도 충분히 능력이 되시니까 사업을 하시거나 장사도 잘 하시고 운영 능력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장사하는 거하고 사업을 해서 뭔가 일으키는 거하고는 별개의 문제라 배울 점이 좀 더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해서.
음, 음, 음.
뭐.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네. 네, 좀 당황하는 질문을 좀 더 넣어줘야 되는데. <laughs>
Oh, don't you wanna get cozy? We'll sail across an ocean of sheets.